나 어떻게 이렇게 칼질을 잘하냐? 어머, 나 어떻게 이렇게 칼질을 잘하냐? 어머, 이게 나의 재능이었나 봐.
정말 잘하. 그러니까 왜 안 했어?
나 너무 잘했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정말.
이거 봐.
와, 헐, 헐.
너무 잘했지? 어머, 내가 이럴 수가 있었나?
거봐, 주방에 안 들어가 봐서 그렇지.
응.
주방 들어가면 요지경이라고 그래.
응, 두 장도 썰 수 있겠어. 어머, 나 놀랬어, 지금. 이거 파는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야?
양파도 큼지막하게, 대파도 큼지막하게.
어.
끝! 그러면 우리 호비쪽 좀 우리 호비쪽이잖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응.
아, 어머!
아, 고마워, 고마워.
<laughs>
깜짝이야.
이거 내가 쓰는 거야.
어머머머. 어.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
네, 너무 잘해요.
아이고.
박원숙과 같이 삽시다에서 드디어 혜은이가 꿈틀거리기 시작했어요.
나는 진짜 떡볶이 좋아하는데, 어머, 이거 뭐야?
저도 소스 만들게요. 이거 소고기예요.
어.
다져가지고 왔어요.
와, 근데 그렇게나 많이 넣어?
아유, 얘가 소스로 해야지. 나중에 올립니다. 하나씩.
먹고 싶다. 먹고 싶다. 먹고 싶다.
야, 진짜 맛있겠다.
누굴누굴 해주면 이제 애들 다이빙.
빨리 먹고 싶을 뿐이야.
저는 진짜 궁금한 게요. 강물은 흘러가면 따단 따단 짠. 하. 그럼 누가 시킨 거야? 본인이 한 거야?
어.
굉장히 공항 완전히 나 불티에 하고 똑같아.
내가 한 거야. 응?
어.
김경택 형님이
이제라도 살며시 이 밤이 새비면은 저 차를 타고 이름 모를 거리로 떠나갈 거예요.
만들었구나 본인이.
응.
오, 그래?
아니면 그냥 거기 뭘 메꿀 수가 없어요.
아, 좀 멋졌지.
와.
음,
어.
응, 그게 있으니까는 그래도 또 더 임팩트가 있고.
음. 거기다 또 탁 모션도, 어?
예. 청이하고 경진이는 어디 갔어?